그대는 내 머리 위에 우산 어깨 위에 차가운 비 내리는 밤.
컷, 컷.
비가 많이 오네요. 정말 다들 안전에 유의하셔야 되는데, 하지만 또 비가 오면 감성이 또 좋잖아요. 그럴 땐 바로 야, 이거 정말 저 초등학교 때 정말 많이 들었어요. 비스트 하이라이트 선배님들의 비가 온 날에.
아, 근데 사실 촬영을 거의 리허설 포함하면 12시간 넘게 했는데
세상이 어두워지고 조용히 비가 내리면 여전히 그대로
아니, 참 이런 텐션이 나올 수 있다는 게 노래가
오늘도 어김없이 난 벗어나질 못하네 너의 생각 안에서. 이제 끝이라는 걸 알지만 미련이란 걸 알지만 이제 아닐 걸 알지만 끝까지 자존심에 널 잡지 못했던 내가 조금 아쉬울 뿐이니까. 비가 오는 날에 너를 찾아와 밤을 새워 괴롭히다. 비가 그쳐가면 너를 따라서 서서히 조금씩 그쳐가겠지.
가사를 몰라. 그쳐가겠지.
아, 또 비에는 사랑비가 있죠?
T-virus.
요.
사랑했었던 어떤 이가 떠나간 적 있겠죠. 모든 게 내 탓이라 생각이 든 적 있겠죠. 나 그래서 잡지 못했죠. 이런 아픔쯤은 모두 잊을 수 있을 거라, 다른 사랑이 찾아올 거라 생각했었죠. 왜 그래서 잊지 못하죠.
잊지 못하죠.
다같이.
그저 하늘을 바라보며 외치죠. 다시 한번 나를 사랑해줘. 내 맘속 작은 바람이 비가 되어 내려오면 내 사랑이 머리에 내리면 추억이 되살아나고 가슴에 내리면 소중했던 사랑이 떠오르고 내 사랑이 입술에 닿으면 널 사랑해 내게 외치며 비가 내리는 그 길을 따라 갑자기 걷다가 걷다 보면 바로 내가 널 기다려.
와,
좋았고.
이 노래 좋지. 가사 찾아봐야겠다.
발목까지였으면 되게 많이 온.
지금 같은 상황이지. <laughs>
내 눈가에 고이고
제가 중학교 아니다 초등학교 4학년 3학년 때 듣던 노래.
Hey,
그때 막 랩에, 전 랩을 시작했어요 음악을 사실.
yo, hey,
예. 텅 빈 방의 시계 소리, 지붕과 입 맞추는 비의 소리, 오랜만에 입은 컷 속에 반지. 지금은 아니에요.
I cry,
텅 빈 내 눈물이 내 발목에 고이고
I cry.
참았던 눈물이 내 눈가에 고이고 I cry. 그대는 내 머리 위에 우산 어깨 위에 차가운 비 내리는 밤 내 곁에 그대가 습관이 돼버린 난 그대 없이는 안 돼요. And
Rain, nothing but pain, pain, pain.
아, 또 이 노래가 있죠.
내 맘을 알아주려나.
진짜로.
오랜만에 정말 뿌듯한 무대를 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비가 온다.
벌써 강남에 왔네요. 네, 강남 이행시하고 끝이 내겠습니다. 강강수월래 남.
네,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네요, 여러분들.
엄마 이름만 불러도 왜 이렇게 가슴이 아프죠. 모든 걸 주고 더 주지 못해 아쉬워하는 당신께 무엇을 드려.
이번엔 저의 보컬 연습곡 신용재 선배님의 첫 줄. 저도 핸디캠이에요.
아래 너를 닮아 따뜻했던 공기, 둘이 하나가 된 그림자, 바람 같던 너의 숨소리, 조각난 기억이 하나 둘 떠올라.
배경도 약간 찍어주세요.
왜 몰랐을까 소중했다는 걸. 수많은 장면 속에 가장 아픈 기억 다 그날로 돌아가서 놓지 말라고 후회할 거라고 말할 거야.
하고 잠깐 페이드 아웃 안 해주시네요. 가두었던 내 맘. 컷 컷.
멀리서 한번 보여드릴까요? 약간 그거 있잖아요. 아, 오랜만에 뮤직웍스의 편집력.
네.
이 정도의 높이에 제가 이렇게 올라가게 되겠죠? 딱 밑으로 가다가 날아서 떨어질 겁니다. 오케이, 뮤직웍스의 편집력. 아, 점프를 해야 하나? 아, 뭐 어떻게든 해주시겠죠. 그래서 여기서 날개. 뮤직웍스의 편집력을 기대하겠습니다.
자, 저희가 할 거는요, 이번에 게임을 준비했어요. 여러 가지 게임이 있는데 처음에 몸풀기로 제가 퀴즈를 준비했거든요.
네. 또 이게 나는 진짜 잡다한 상식이 굉장히 많은 사람이기 때문에
저도 유튜브 구독자로서 이 잡다한 지식이 많아요.
시작하겠습니다.
5초 안에 명품 브랜드 5개를 얘기하세요.
국헌! 루찌 구이비통 아이씨.
유빈, 구치, 루이비통, 버버리, 따라라이 따라라이.
국헌 에르메스 루찌 아 진짜
에르메스, 구치, 버버리, 샤넬.
땡!
국헌 버버리 구찌 샤넬 루이비통 프라다.
와,
와, 루찌래 계속. 루찌랑 루이비통이래.
하도 그게 습관이 되니까.
국헌이 형 왜 이렇게 빨라?
5초 안에 앞으로 읽으나 뒤로 읽으나 같은 글자 5가지를 얘기하세요.
정답! 아니, 먼저.
유빈, 기러기, 라라라, 이리리리, 로로.
땡!
<laughs>
<laughs> 뭐야?
어요. 정답. 기러기 토마토 김남길 이효리 락앤락. 아, 김남김이구나.
아, 잠깐만.
정답. 토마토 기러기 이효리 락앤락 바야바.
정답.
뭐야? 토마토, 기러기, 이효리.
이효리 락앤락 바야바.
우와, 왜 이렇게 순발력이 좋아? 머리가 안 돌아가네.
5초 안에 겨울 스포츠를 5개 얘기하세요.
유빈, 스키, 스키 점프, 스케이트, 스피드 스케이팅, 아이스 링크장.
<laughs> 스키, 스케이팅, 스키드 점프, 아이스. <laughs>
<laughs> 유빈, 스키, 스피드 점프. 뭐야? 스피드 점프라는 거 없어.
국헌 스키, 스키 점프, 스피드 스케이팅, 피겨 스케이팅, 컬링.
아, 이건 너무, 난 머리가 순발력이 없나 봐.
와.
아, 나 이거 못해. 5초 안에 어려워.
5초 안에 커피 종류 5가지를 얘기하세요.
네. 유빈, 카라멜 마키아토 아이스 아메리카노 주세요.
땡!
정답. 스위트 아메리카 아니야.
유빈, 아이스 아메리카노, 라떼, 카라멜 마키아토, 에스프레소.
땡!
정답.
칼, 야야야, 랄랄랄랄.
아메리카노, 라떼, 프라푸치노, 에스프레소.
넌 라떼는 말이야. 프라푸치노 브라보. <laughs> 아메리카노, 라떼, 에스프레소, 프라푸치노 is the cold brew. Cold brew.
콜드브루는 종류야, 아메리카노에.
아, 그래?
아닌가? 콜드브루는 그거 아니에요? 만드는 방법?
<laughs> 검색 나왔다. 이제 또 나왔다. 네, 좋아요.
더치커피. 아, 오케이.
지읒, 지읒.
유빈, 저장, 저지, 지질. 지질학자 할 때 이제 또 <laughs> 지질, <laughs> 지질이 있어.
지질? 생체를 구성하는 물질 중에 유기용매엔 잘 녹는 것.
그러니까 지질학자 할 때는 그거였어요.
치읒, 키읔.
유빈, 처키, 축하, 초코, 출캔, 사진.
네.
<laughs>
축하는 뭐야? 축하도 아니고 축하야?
아니,
축하 축하 주예요?
뭐 있지 잠깐만.
치키요?
이건 어려우니까 3개로 갈까요?
아니야, 세 개 나 알아.
알아요?
세 개는 저 할 수 있어요.
한번 해보세요.
인정해 주십니까?
5개로 가죠 일단은. <laughs> 말 바꾸기 달인이죠. 초코 처키, 초코 처키.
와, 치키 진짜 없다.
그럼 바꾸고 가죠. 이건 아쉽게도 무승부가.
무슨, 무슨. 이건 무효.
이거네. 네, 좋아요.
너무 어렵다. 최종 스코어 말씀해 주세요.
최종 스코어.
최종 스코어.
너 오늘 다 지네. 오늘 다 져.
할리갈리. 아, 이걸로 예시를 들어볼게요. 팬분들이 모를 수 있으니까. 자, 이게 나왔죠.
그렇다면은 검은색 위에 노란색, 그리고
그렇다면은 검은색 위에 노란색에 초록색 위에 빨간색, 파란색 땡.
그러면은 이게 먼저 친 사람 가져가는 겁니다.
네. 스타트 하겠습니다. 시작! 아, 뭐야? 초록색 위에 노란색 위에 파란색 위에 빨간색, 검은색. 나이스! 맞죠, 맞죠, 맞죠?
맞아, 맞아.
호호호! 아, 오케이. 오, 이거 재밌는데. 자, 가세요. 응? 아, 진짜 어려운데?
자, 이거 하나 너 가져가야지.
아, 검정, 초록, 빨강. 자. 와. 아, 뭐야, 뭐야.
에이!
마음은 급하고 손은 느리고.
입니다.
네, 좋아요. 어?
노란색, 초록색, 빨간색, 파란색. 아우! <laughs> 아이, 손을 갖다 놓지 말라고. 아, 손을 먼저 갖다 놓네. 사기꾼.
아, 자, 아, 내가 하면서 내가 진짜 얌생이 형 사기꾼.
야, 너무 사기꾼이야.
정. 마지막인데? 머리 빠르게 돌려라.
좋은 밤.
몇 개인지 세려보겠습니다.
하나.
아, <laughs> 와, 나 못 믿어가지고.
못 믿어, 못 믿어.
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해라.
우와. 에? <laughs>
여덟, 아홉, 열, 열해.
아, 이걸 저버렸구만.
드디어, 드디어 한 번 이겼다.
와, 이스터 할리갈리.
아,
역시.
이거.
안돼.
후후. 이런 거 있잖아요. 뭔지 알죠? Let's go. 하루 종일 너란 바닷속을 항해하는 나는 아쿠아맨. Hey oh, hey oh. I'm rolling in the deep inside of you. 너의 어제는 너무 깜깜해. Hey oh, hey oh. Let's get it. Oh yes. It's the thing thing thing. Yeah. Yo, it's the super team, it's the BOfYou, it's the featuring time. Let's get it up. Yo. Throw your elbows up, throw your elbows up, throw your elbows louder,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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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uder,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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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up, throw your hands up, 불이야 불 우리가 나타났을 땐 전화 안 해도 돼 119. 보석처럼 이 자리를 빛낼 땐 baby say one more time. 남자들은 무관심하다가도 어느새가 내 어깨에 손을 올려. 서로 눈빛만 통해도 긴장이 다 풀려나 모두가 잘 어울려. 불면증 무기력증 그 공기 속에 나는 보는 좀비. 몸 한번 시원하게 풀어주면 현실의 무거운 갑옷을 벗지. 고반의 아가들부터 길거리 위 악마들까지 발등에 불똥 떨어진 듯 날뛰는 모습이 아름답지.
시간 됐어 다 모여 종을 울려 땡땡땡 오늘 하루 땡땡땡 땡땡 시간 됐어 다 모여 종을 울려 땡땡 오늘 하루 땡땡땡 Louder hey, 터져실 때까지 Louder hey, 큰일이라도 난 것 같이
Louder
괴물같이 더
Make it louder Make it louder Make it louder
더 소리 질러. 또 뭐 있을까? Officially missing you. Come on girls. 나에게 너 하나뿐인 girl 너 때문에 아파하는 걸 널 잊으려고 노력해봐도 잘 안 돼 널 미워하는 걸. Too hard 너무 어려워 날 몰라주는 너도 서러워. I'm officially missing you. I'm officially missing you. 날 떠난 너지만 아직 날 괴롭히네.
나에게 너 하나뿐인 girl
너 때문에 아파하는 걸 널 잊으려고 노력해봐도 잘 안 돼 널 미워하는 걸. Yeah.
추억 속
너에게 못된 일이라는 할 수가 없어. 이렇게 너를 그리워하는 날 알고 있는 나에게 너 하나뿐인 girl 너 때문에 아파하는 걸 널 잊으려고 노력해봐도 잘 안 돼 널 미워하는 거야. 너무 어려워 날 몰라주는 너도 서러워. I'm officially missing you. Officially missing you.
널 혼자 남겨두지 마. 널 방치하지 마. 날 묶어줘, 놓치고 혼내줘. 너의 강아지처럼 길들여줘. 네 침대에 내 품에 채워줘. 24시간을 구속해줘.